말장.
근데 희나는 뭔가
네.
몸은 많이 만지는데 그런 건 못해.
그 뽀뽀 같은 거.
응.
약간 터칭 아니냐고? 아니야, 희나는 사장님 몸을 주물러. 맨날 사장님 옆에서 막 발도 주물르고 팔도 주물르고 막 그래. 안마 아니야, 안마 아니야. 그럼 이제 사장님은 약간 묻어, 묻어나게 이제 가만히 받아들이고 계셔.
내 할 거 해, 그냥.
음, 맞아.
나도 쭈물쭈물 할래.
넌 왜 안 돼? 넌, 넌 사장님 쭈물쭈물하면 안 돼. 사장님은 우리의 말랑이야.
어?
<laughs> 너넨 안 된다고. 말, 뭘 말랑, 말랑이 거래하세요, 사장님. 거래 안 해.
쟤네가 가지고 있는 말랑이 뭔데?
그래, 너네가 가지고 있는 말랑이 뭔데?
들어보자.
뭔데?
타비야.
아, 남자한테 말랑이는 거.
황소개구리 하나 있음.
랄부?
뭐? <laughs>
아니, 진짜 그런 게 있대. 그, 그래서 저희 이사님이 저보고, 그, 손, 손으로 만질 수 있는 액체 괴물 같은 거 있잖아.
네. 네네.
집중할 수 있게 하는 거?
제
근데 그게
응.
매니저님.
캥거루 랄부로 만든 그런 게 있대.
아니, 이런 미친. <laughs> 아으, 아.
나보고 그걸 사주겠다는 거야.
네.
내가 아무리 심심해도 씨발 캥거루 뭐 랄부를 만지고 싶진 않거든?
아.
그 사장.
아니, 근데 걔네도 존나 잔인한 게 왜 하필 랄부임?
그니까, 아니, 캥거루, 캥거루, 캥거루는 어떡해. 캥거루 너무 불쌍해.